네, 반갑습니다. BMW 코오롱모터스 부산 전시장입니다. 금일 영상은 저희 BMW X7, BMW에서 가장 자랑하는 SUV 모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보고자 특별 게스트 한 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BMW 코오롱모터스에서 10년째 근무하고 있는 길수용 과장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과장님 반갑습니다.
네.
과장님, 저희 오늘 이 X7 굉장히 판매량이 높은 SUV입니다.
네. 그쵸.
그래서 경쟁 차종 대비해서 판매량 1위를 하고 있는데 혹시 그 비법이 무엇일까요, 과연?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비법에 대해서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전면부부터 외관 디자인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신형 X7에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라이트가 이제 폭등이랑 나눠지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멀리서 봤을 때 존재감을 주는 디자인 형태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저녁이 되었을 때는 kidney grille, 요 가운데 있는 뭐 사람들이 이제 콧구멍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이 kidney grille에서 ambient light가 내려와요. 은하수처럼. 그렇다 보니까 멀리서 봤을 때 되게 큰 존재감을 볼 수 있는 디자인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BMW의 형상을 보면은 요 앞에가 일자로 쫙 되어 있는데 되게 일자로 높은 디자인을 나타내죠. 그래서 예전에 유명했던 일화가 있어요. 혹여나 차가 달리다가 실수로라도 사람을 부딪혔을 때, 과장님도 잘 아시죠?
네. 아, 그렇죠.
사람을 부딪혔을 때를 예를 들어보면은 뭐 사고는 안 나면 제일 좋겠지만 혹여나 사고가 난다.
<laughs> 그렇죠. 네네.
부딪혔을 때 허벅지, 골반, 예, 허벅지 위에 골반 쪽에 차가 부딪히면서 사람 몸이 부딪히게 돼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때 본닛이 위로 튕겨 올라오는 효과를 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이 혹여나 사고로 인해서 부딪히더라도 사람 머리가 유리로 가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로 던지는 효과를 내면서 충격을 흡수하는 그런 디자인을 나타내고 있다. SUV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디자인이고요. 뭐 좀 대표적인 차량이라고 하면은 롤스로이스 컬리넌부터 해서 이런 디자인 형상을 BMW 차들이 SUV들이 쓰고 있다라는 쪽에 포커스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과장님, 제가 또 질문 하나 드릴 거.
예, 예,
저희 BMW는 저희 7시리즈, X7은 이렇게 라이트가 두 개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7, 네. 네, 맞습니다.
그럼 라이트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면 가장 큰 장점은 혹시 무엇일까요?
장점은 아무래도 전구를 따로 쓴다라는 뭐 장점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상 제가 느낄 때는 존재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왜냐면 라이트가 얇고 긴 형상보다는 아무래도 좀 더 두터워 보이면은 멀리서 봤을 때 조금 더 차가 오고 있다라는 형상을 더 두드러지게 볼 수 있기 때문에 BMW가 이런 디자인을 쓰지 않을까. 특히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MW는 일자형이면서 높은 본닛의 형태를 띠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람들이 피할 수 있게끔 줄 수 있는 그런 형상을 좀 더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과장님 말씀하셨듯이 밤에 보면 굉장히 애가 존재감이 있어 보여요.
네. 그쵸.
굉장히 위협적이고.
정말 약간 멧돼지 같은 <laughs> 느낌을 좀 나타내죠.
예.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럼 과장님 여기 요 또 측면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과장님, 이 차 휠이 굉장히 커요.
네.
지금 몇 인치가 들어가 있을까요?
네.
지금?
22인치가 들어가 있죠.
그럼 22인치가 들어가면서 22인치가 들어가면 이제 휠이 많이 커졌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들고 오는 베네핏이 혹시 무엇일까요?
원래는 휠이 커지면은 승차감이 좀 떨어진다 라는 걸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휠이 커지면 직진 주행성, 고속 주행을 할 때 좀 더 안정적인 주행이 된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신데, BMW는 아무래도 요 X7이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들어갑니다. 80mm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는데 요 에어서스가 정말 인체공학적으로 끝내주는 승차감을 나타내요.
좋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걱정했던 게 휠이 너무 크면은 또 이런 플래그십 SUV는 승차감이 중요한데 승차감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타본 사람들이 모두가 찬사를 보내죠. 승차감이 매우 좋습니다.
그렇죠.
근데 휠까지 커지니까 주행 성능도 좋습니다. 네, 거기다 더불어 이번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기본 장착되면서 연비까지도 매우 좋기 때문에 나중에 시승 리뷰에서 한 번 더 디테일하게 설명 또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과장님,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6인승이에요.
예, 맞습니다.
6인승이랑 7인승이 있어요.
예.
저희가 지금 보는 거는 6인승이지만 6인승, 그 다음에 7인승, 혹시 장점은 무엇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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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인승은 아무래도 이제 다자녀 같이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탔을 때에 좀 좋은 게 있다.
금액적인 혜택 이런 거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구매적인 혜택이랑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사람이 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사실상 7인승보다는 6인승이 압도적으로 판매량은 높죠.
네. 네.
아무래도 예, 독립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2열이 되게 편안하게 탈 수 있고요.
인기가 훨씬 좋죠.
예, 과장님 한번 앉아 보시겠어요?
네네.
네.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뭐 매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BMW 같은 경우에는 X1이든 X3든 X5든 X7이든 할 거 없이 전고가 되게 높아요. 타 브랜드들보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김주영 과장님 키가 180인데도 위에가 공간이 많이 남죠.
많이 남아요. 진짜 많이 남아요.
예, 실제로 키 190cm인 사람이 편안하게 세워서 앉더라도 머리가 닿이지 않는, 예, 그런 높이를 자랑하기 때문에 BMW 차량 하면은 전고가 되게 높다라는 거를 포커스로 좀 잡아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가장 여기 보시면 무릎 여기 legroom도 굉장히 많이 남아요.
네.
그래서 제가 굉장히 편해요 지금.
그쵸. 맞습니다. 그 다음에 발 밑에 발을 안쪽으로 넣더라도 공간이 많기 때문에 편안하게 발을 넣어서 사용도 가능하시고요.
맞네요. 네네.
그 다음에 X7은 전 라인업이 메리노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가죽 소재가 끝내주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플래그십답게 전동식 선블라인드 같은 것도 기본 사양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보통 BMW 하면은 운전할 때 되게 즐거운 차, 아니면 운전할 때 되게 좀 안정감을 주는 자동차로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X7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나 뒷좌석에 탄 사람도 끝내주는 <laughs> 승차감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 포커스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일단 편합니다. 그 다음에 과장님 요거 한 번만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네. 네. 네, 제가 액세서리 팔려고 저희가 <laughs> 놔둔 건데, 뭐 옷걸이라든지 행거 같은 거 서비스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꼽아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바로 옆쪽에 보면 C타입 단자가 하나 있을 텐데, BMW는 이 C타입 단자 자체가 고속주행을 지원합니다. 예, 고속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핸드폰이나 태블릿 뒷좌석에서 쓰더라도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다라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그럼 과장님, 제일 궁금해하는 거, 과연 X7 3열에는 성인이 과연 탈 수 있는지, 네, 저희가 한번 리뷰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충분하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다 전동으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 편해요, 이게.
그쵸. 이제 약간 기다림이 있긴 한데 조금 기다려만 주시면은 전동으로 되다 보니까 특히 어린 자녀나 뭐 초등학생 자녀, 유치원 자녀가 있는 분들은 상당히 좋아하고요. 왜냐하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직접 의자를 움직여 보고 싶어 하는데 그거를 버튼만 눌려도 자동으로 되니까 되게 편하고요.
과장님도 한번, 예, 한번 앉아보시죠.
실제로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과연 요거 솔직히 성인이 두 명이 타더라도 예, 나쁘진 않아요.
네, 네. 공간이 나쁘진 않아요.
네네.
왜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 강조했던 것처럼 저희가 전고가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키가 190까지는 사실 3열에 타긴 힘들지만 저희같이 키 180이 타더라도 머리가 닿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공간감이 나쁘진 않고요. 다만 보통의 포커스는 성인이 타기보다는 요새 중고등학생도 키가 뭐 170, 180 되다 보니까 중고등학생까지 타기에는 되게 편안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조금 많이 덩치가 있고 키 큰 사람은 살짝 불편할 수는 있다라고 포인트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요 2열 시트가 조금 뒤로 당겨져 와 있는데도 제가 크게 뭐 불편하고 그러진 않아요.
네. 그쵸. 그 다음에 그 실제로 시승을 할 때 느껴보면은 뒤쪽에도 80mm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다 보니까 승차감이 조금 많이 좋아요. 근데 물론 이제 많이 좋다라는 기준이 일반적으로 타는 승용차 2열만큼 좋다라는 거지 X7의 1열, 2열만큼 좋다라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3열에도 여기 에어컨 조정하는 버튼들이 다 있어요.
네, 맞습니다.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3열에도 열선 시트랑 오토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되게 편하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패널 자체가 위쪽에 있어서 목도 안 아프다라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요.
네네. 아, 예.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3열에는 썬루프도 장착이 돼 있어요.
예. 여기 다 있고, 네네, 맞아요.
이것도 열었다 닫았다 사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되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3열에는 특별하게 에어컨 공조기가 위쪽에도 있어요.
맞아요. 요쪽에.
네, 맞습니다.
예, 맞아요.
위쪽에도 있기 때문에 위에서도 나오고 밑에서도 나온다라는 거 포인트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예. 과연 3열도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넓어요.
네. 괜찮죠?
네네.
앉아보시면은.
그리고 그러면 이제 또 트렁크 한번 또 보면서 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가장 요 트렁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요것도 다 개별적으로 열 수가 있죠?
그쵸. 맞습니다. 열기 전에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타 브랜드랑 차이 나는 게 BMW는 위에랑 밑에랑 따로 열리게 되어 있어요. 그게 이제 엄청나게 큰 장점인데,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물건 같은 걸 싣다 보면은 긁히거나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2단 플로어로 되어 있으니까 긁힐 수가 없어요, 차체가. 예, 그게 첫 번째 장점이 되고요. 두 번째 장점은 우리가 뭐 짐 같은 걸 실어보면 알 텐데 얘가 앞쪽까지 나와 있잖아요.
네.
짐 실을 때 차에 부담 없이 짐을 실을 수 있어요. 내가 실다가 실수로 여기 안 닿이더라도 차 범퍼나 이런 데 충격이 가지 않는다 라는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X5나 X7의 이런 트렁크 형상을 사람들이 상당히 좋아하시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저는 제가 제일 좋게 본 부분이 하나 있거든요. 한번 가까이 와서 비춰봐 주시면은 요게 저는 끝내준다 생각해요.
야, 그렇죠. 이게 포인트죠.
왜냐면 1대1 교체가 되니까 나중에 많이 긁히거나 하시면 그냥 새 걸로 갈아 끼우시면 돼요.
아, 그렇죠.
예.
이거 뭐 사출품이라서 뭐 솔직히 크게 얼마 하진 않잖아요, 이거.
그래서 네, 금액도 비싸지 않고 되게 쓰기가 좋아서 사람들은 요거를 좀 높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짐을 실을 때도 부담 없이 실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시트 조절 장치가 뒤쪽에 따로 있어요.
네네. 아, 전동 너무 좋아요.
예.
너무 편해요.
맞습니다.
네네.
뒤에서 조절 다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초등학생, 중학생 자녀분들도 쓸 수가 있다. 그리고 뒤에 3열을 폴딩했을 때는 뭐 자전거도 그냥 실릴 정도로 공간이 많이 넓기 때문에 네, 상당히 공간이 괜찮죠. 네. 그리고 소재 자체가 플라스틱이 아니라 가죽 또는 스웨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물건을 넣었을 때도 좀 덜 긁힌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물론 이제 가죽 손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서 실어야 되는데, 뭐 고객들이 실었을 때 보면은 크게 문제 없이 다들 잘 사용하고 계셔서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좋아할 것 같다라고 포인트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하나 찍었거든요.
예.
트렁크 골프백 4개 넣는 거.
예.
그만큼 지금 이 3열을 접으니까 트렁크가 굉장히 넓어요.
그쵸.
그래서 보통 자전거, 애들 자전거도 충분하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골프백도 4개 충분히 세로로 실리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성이 좋고요.
네. 충분해요. 예. 네. 네.
그리고 가장 보통 요즘은 4인 가족이 좀 많잖아요.
네.
4인 가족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트렁크 3열을 폴딩 하셔서 트렁크 활용하시는 게 굉장히 저는 베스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쵸. 네. 그쵸. 한 번씩 뭐 이제 다른 사람들 2명 정도를 더 태울 일이 있을 때 전동으로 세워서 쓰시면 되고요.
네.
그거 아닐 때는 그냥 4명이서 편안하게 쓸 수 있고, 그리고 뭐 요즘은 또 살짝 식긴 했는데 뭐 차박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7인승으로 사셔야 되고요.
네.
6인승을 사게 되면 의자가 완전 폴딩이 안 돼요. 2열 시트가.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7인승으로 사면 좋다 포인트 잡아주시고, 아까 말한 것처럼 전고 자체는 되게 높기 때문에 차박하기에도 충분하다라고 포인트 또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예.
그러면 과장님, 저희가 이제 전면부 디자인이나 이제 2열, 3열 이렇게 또 리뷰를 해봤습니다.
예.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BMW X7 같은 경우는 경쟁 차종이 벤츠의 이제 GLS랑 많이 비교하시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경쟁 차종 대비 요 X7이 어떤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제가 타봤을 때는 뭐 두 개 다 최고의 플래그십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차인데, 많은 사람들이 X7을 선택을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높은 전고가 첫 번째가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주행할 때 차가 되게 큰 대형 SUV를 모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뭐 집에 뭐 투싼이나 소렌토 정도 크기의 자동차가 있다면 그 차들을 운전하는 듯한 느낌을 줘요. 그래서 제가 느꼈던 거는 BMW가 이 비틀림 강성이 되게 좋아요. 나중에 시승하면서 우리가 한 번 더 포커스는 잡아드릴 건데, 비틀림 강성이 좋다 보니까 차가 나의 뭔가 하나가 되는 느낌? 그러니까 카니발이나 아니면 뭐 A사, B사 이런 차들을 타보면은 차가 큰 차일수록 나랑 따로 노는 느낌인데, X7은 내 몸에 착 감기는 그런 주행 질감을 나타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차의 꽃은 달릴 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달릴 때, 네네.
예.
그러면 이제 길수용 과장은 이제 간략하게 이제 X7 저희가 리뷰를 해보았고, 이제 2탄에서는 저희가 시승하면서 이제 진짜 핵심적인 이제 옵션들 한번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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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